이 영상만 보시면 나도 꼬자라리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권모씨입니다. 오늘은 꼬냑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위스키랑 다르다는 것도 알겠고 브랜디의 일종이라는 것도 알겠는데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떤 브랜드들이 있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3분 안에 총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랜디는 한국에서 오래전부터 위스키와 어깨를 나란히 했던 증류주죠. 원래 브랜디는 포도 증류주가 기원인데 지금은 과일로 만든 모든 증류주를 통틀어서 브랜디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꼬냑은 프랑스 꼬냑 지역에서 생산된 포도 증류주를 뜻하고요. 마치 샹파뉴 지역에서 만든 스파클링 와인을 샴페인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처럼 이 지역 명칭이 곧 주종이 되는 거죠. 샴페인, 보르도 와인, 꼬냑 얘네들은 모두 AOC라는 Appellation Origine Contrôlée라는 원산지 표기 제도 아래에서 철저하게 관리받으면서 생산이 됩니다. 우리 브랜디는 다르다, 확실한 차별성을 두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이고요. 이 꼬냑 지역은 석회질이 풍부하고 온화한 날씨를 가지고 있어서 포도가 정말 잘 자라는데 와인으로 쓰기에는 산미가 다소 높습니다. 하지만 이 산미 덕분에 브랜디로 증류했을 때는 훨씬 풍부하고 화사하고 달콤한 그런 향미들이 나오게 되고요. 이게 바로 꼬냑의 매력입니다. 꼬냑 지역은 크게 6가지의 하위 생산지로 나뉘어져 있는데 이거를 terroir 혹은 cru라고 부릅니다. 각각의 명칭은 그랑샹파뉴, 뿌띠 샹파뉴, 보더리, 팡보아, 봉보아, 보아 오디네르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얘네들도 기후, 토양, 지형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포도의 뉘앙스도 꼬냑의 향미도 다양하게 나뉘게 됩니다. 약간 스코틀랜드로 따지면 스페이사이드, 하이랜드, 캠벨타운, 아일라 뭐 이런 약간 느낌이죠. 그랑샹파뉴는 꼬냑 중심부에 위치해 있고 퀄리티 좋은 석회질과 기후를 가지고 있어서 가장 퀄리티가 높다고 평가를 받는 지역인데 다만 무조건적으로 가장 좋은 terroir라고 단정을 할 수는 없습니다. 정말 섬세하고 꽃향기가 풍부하지만 충분한 숙성 기간이 필요하다는 게 특징이고요. 그 옆에 있는 뿌띠 샹파뉴는 꽃향기와 함께 견과류, 다크 초콜릿과 같은 독특한 향미를 가지고 있고 보더리는 전체적으로 둥글고 부드러운 느낌의 헤이즐넛, 카라멜과 같은 달콤한 뉘앙스가 있습니다. 팡보아는 직관적이고 경쾌한 과일향이랑 부드러운 body감을 자랑합니다. 주시한 스타일의 꼬냑이 많고요. 봉보아는 상대적으로 저숙성이어도 퀄리티가 잘 살아나는 게 또 특징입니다. 보아 오디네리는 석회질이 부족해서 풍미가 엄청 풍부하진 않지만 바다랑 가까워서 독특한 향미를 또 가진 꼬냑들이 생산이 됩니다. 그래서 대형 꼬냑 하우스들은 이 6지역의 원액들을 적절히 블렌딩해서 제품을 만들어내는데 그랑샹파뉴랑 뿌띠 샹파뉴로 섬세함을 잡고 보더리로 body감과 피니시를 잡고 팡보아로 주시함을 넣으면서 전반적으로 균형 잡힌 마시기 좋은 형태의 꼬냑을 완성을 시키죠. 반면에 소규모 꼬냑 하우스들은 특정 지역의 terroir가 드러나는 원액을 단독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원래 얘네들은 대형 브랜드의 원액을 납품하던 증류소들이 대부분이지만 최근 들어서는 자체 bottling을 해서 자신만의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약간 레미마틴, 까뮤, 꾸부아지에 이런 대형 브랜드들은 blended 위스키, 그리고 소규모 꼬냑 하우스들은 약간 싱글 몰트 위스키처럼 느껴지곤 합니다. 각각의 terroir와 브랜드 고유의 색을 더 뚜렷하게 느낄 수 있다는 점이 또 재미있는 차이인 것 같고요.